나는 이 물고기를 그냥 잡았어.
네.
잡았는데 시물시물했던 게 확 날아갈 수도 있고, 어, 어, 잡았는데 막 쏜살같이 나가는 게 있고, 그 느낌이 다 달라요.
음. 음.
한 마리에 한 명씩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
애구렉살 좀 많이 좋아져요. 어, 어, 뭐 상문의 기운이 많이 세게 타던지, 특히나 몸 아프신 분들 어, 많이 효과 봤어요.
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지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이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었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영상을 켜봤어요.
네. 네, 네.
올해 조금 특별한 어떤 그 이벤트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게 좀 있나요?
네. 해년마다 제가 피알이죠.
음.
제 예지신당이 피알인데, 요즘에 시국도 너무 어렵고 다들 힘드신데 성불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이렇게 문의들을 조금 많이 하셔가지고, 작년에 올 초죠. 그러니까 지금 이월이잖아요. 음력 오늘 초하루예요.
네.
이월 일일인데 삼재풀이를 했어요. 단체로 하는 거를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방생을 기도를 가려고 했는데, 제가 뭐 갑자기 기도를 했는데 이번에는 강원도 가서 이제 간포나 강원도 가서 방생을 하거든요.
음. 오.
물고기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방생을 풀어드리는데 효과를 되게 많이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오.
해년마다. 그래서 이번에는 중국 가서 방생을 해드리려고 마음을 먹어가지고, 방생의 효과가 정말 좋아요.
나. 오.
그리고 삼재 뭐 놓치신 분들, 삼재풀이 놓치신 분들 물고기를 던지면서 어, 아무개 아무개 몇 년, 몇 월 며칠 어, 애구렉 살고 건강 뭐 안 좋은 거 다 풀어주세요 하면서 이렇게 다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어, 영상을 찍어가지고 편집을 해가지고 올려볼까 하다가 아직 삼월 십칠일 날 출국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적은 금전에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어, 했어요.
네.
그래서 이월이라 영등달이라고 그래요. 물할머니 달. 특히나 어디 가서 좀 비세요. 어? 좀, 어, 물줄기가 조금 있네요. 뭐 용궁에서 많이 빌면 덕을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러시는 분들. 음, 아니면 좀 아이가 아프다든지, 어, 좀 큰 시험을 앞두고 계신다는 분들.
음. 음.
모든, 어, 어, 원초는, 어, 청소가 잘 돼야 돼. 주변을 환경이 깨끗해야 성불도 보시는 거니까.
음. 음.
음, 그래서 방생기도 이번에는 중국 양 가가지고 하기로 했어요.
어.
마음 먹었어요. 어, 경기도 어려운데 말이지. 네네.
그니까요.
그리고 적은 금전 받고 그냥 단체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한 오십 명?
음.
오십 명 어, 정도 이렇게 딱 해서, 아니면 성의껏 다 못 해드리겠더라고.
음. 너무 많이 하면은.
너무 많이 하면은 누가 누가 이렇게 다 출근카드 해가지고 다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오십 명 정도 가지고 가서 해드릴 생각이에요.
음.
그래서 영상 보내드리는 거예요.
어. 뭐 올해가 특별한 한 해네요.
문의가 와서.
진짜.
네네. 원래는 이제 중국까지 가서 안 했는데, 작년에는 해드렸는데 그냥 기도하시는 분들, 네, 해드렸는데, 방생기도는, 어, 단체로 하는, 어, 처음 이제 유튜브 영상 통해서, 어, 덕도 많이 받고 해서 이번에 그냥 해드리려고.
처음 시도하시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적은 금전에.
음.
예, 처음이죠.
어, 이천이십오 년에도 처음인 거고 저희 채널에서도 처음 이렇게 해보는 거잖아요.
네네. 네, 처음이죠. 네네.
그러면은 이걸 하면은 어떤 쪽, 그러니까 뭐 가족이 좋은 건가요? 아니면 어떤 게 좋은 건가요?
개개인.
개개인이요.
어, 만약에 사 인 가족이면 다 한 마리씩.
음.
어. 네, 물고기 한 마리에 한 마리씩. 근데 물고기마다 다 달라요.
음. 물고기가 다 다르다고요?
네. 나는 이 물고기를 그냥 잡았어.
네.
잡았는데 시물시물했던 게 확 날아갈 수도 있고, 어, 어.
음.
잡았는데 막 쏜살같이 나가는 게 있고, 그 느낌이 다 달라요.
음. 아.
한 마리에 한 명씩 이렇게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
네네.
그럼 그렇게 보내드리면서 선생님이 사람들한테 이제 그 현재 지금 어떤 기운의 상태를 짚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하고 와서 또 말씀도 해드리고, 뭐 조심해라.
아.
어, 이번에 이렇게 되겠다. 어, 건강 알려주겠다. 근데 거의 방생은 애군액살 좀 많이 좋아져요. 어, 어, 뭐 상문의 기운이 많이 세게 타던지, 특히나 몸 아프신 분들, 어, 많이 효과 봤어요.
음. 약간 몸에 안 좋은 기운이 쌓여 있으신 분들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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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번에 큰 마음 먹었어요.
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 조금 신청하시거나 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